자, 뭔가 어려운 문제 같지만 자, 한번 풀어보자. 시작. 자, 아직까지 못 풀었으면 잘못되는 거지. 응. 자, 시민혁명. 시민혁명 스토리야. 자, 이거는 순서가 이렇게 영미프, 영미프. 영국의 명예혁명, 미국의 독립혁명, 프랑스 대혁명. 이 순서대로 가는 거고, 영국 애들이 왕권 신수설에 입각한 전제정치가 싫어서, 그 왕이 싫어서 그 왕을 없애고 새로운 왕으로 추대하는데, 그냥 다시 왕만 추대하는 게 아니라 입헌 군주제를 수립해서 왕을 추대한다. 왕이 너무 싫어서, 그 왕의 독재가 싫어서 입헌 군주제가 나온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이때 나온 문서는 권리장전, 의회, 국왕 이야기가 나오고, 자, 그렇게 해서 영국이 통치를 하는데, 이제 그 영국이 너무 강압적으로 식민지 정책을 핀 거지. 그래서 미국이 그 영국 정부의 강압적인 식민지 정책이 싫어서 독립혁명을 한다. 영국에 대항. 자, 무슨 사상의 영향을 받는다? 자연권 사상의 영향을 받는다. 자연권이 뭐야? 자연권. 내 생명, 나를 지키는 내 권리잖아. 근데 그거를 강압적으로 식민지 정책으로 내 권리를 억압하니까 자연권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미국의 독립혁명을 일으킨다. 자, 독립 승인 받는 거고, 여기서는 입헌군주제가 아니라 민주공화제를 수립한다. 그래서 입헌군주제가 나왔다가 이제는 세계 최초로 대통령제가 나온다. 이때 나온 문서는 독립선언문. 독립선언문.
자, 그러다가 프랑스 대혁명이 또 나타난다. 프랑스는 자유주의 혁명, 루소의 영향을 받았고, 그냥 이건 옛날에 그런 게 옛날에 모든 것들이 싫은 거야. 옛날 체제가 싫은 거야. 그래서 혁명을 한 거지. 대혁명. 대혁명. 옛날이 싫으니까 다시 새 시대로 가자. 대혁명. 제대로 혁명 일으킨 거지. 자, 그래갖고 인간의 존엄성 주장하고 자유주의, 민주주의 좋은 얘기들. 그래서 민주공화국이 있는 거고, 여기서 나오는 문서는 인권선언문이다. 자, 그래서 영미프 권독인, 영미프 권독인. 자, 영미프 권독인 하고 다시 한번 아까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가 뭐야? 전제정치의 반대. 0, 0, 9. 명예혁명 영국. 영국의 식민지였던 북아메리카, 미국 독립 선포. 미. 뭐 남은 게 뭐야? 프랑스지. 남은 게 프랑스야. 이게 뭔지 몰라도 그냥 프랑스. 루이 16세 전제정치를 타도하고 앙시앵 레짐의 모순을 극복하기 위해서 시민계급이 주도한 혁명이다. 프랑스 대혁명 같지. 그래서 참고하자면 여기 앵이 뭐야? 프랑스. 파리지 앵. 파리지앵. 프랑스에서만 나오는 단어다. 앵. 자, 그러고 자, 이제 영미프지. 영미프. 자, 가해 성공으로 의회는 권리 청원을 제출하여 왕의 승인을 받았다. 자, 영미프, 영미프 권독인이잖아. 영미프 권독인. 권 맞네? 아니지. 권리청원이 아니라 권리장전. 그럼 권리청원은 뭐냐? 나도 몰라. 자, 미국은 자연권 사상보다 실정권 사상이 더 많은 영향을 미쳤다. 아까 말했지? 실정권 아니고 자연권이 맞다. 왜 내 권리를 침해하냐고. 왜 식민지 정책을 피냐고. 영국아. 미국이 얘기한다. 영국아 왜 내 권리를 침해하니? 자, 미국의 독립혁명 이후 독립혁명 이후에 근대 최초의 민주공화제가 실시되었다. 맞지? 프랑스 혁명 직후 천부 인권 사상에 바탕을 둔 프랑스의 인권선언이 채택되었다. 맞지? 4번. 자, 시민혁명. 영미프, 권독인. 권리 청원 아니고 권리 장전. 영미프, 권독인. 영미프, 권독인. 영국. 난 왕이 싫어. 그래서 왕 없애고 다시 왕을 수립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입헌군주제를 수립하면서 왕을 다시 세운다. 그래서 입헌군주제 수립. 미국. 왜 내 권리를 침해해? 자유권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영국에 대항해 혁명을 일으킨다. 그래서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제 수립하고 대통령제 수립하는 거지. 여기서 독립선언문, 그 다음에 프랑스 대혁명. 옛날 게 싫어서 새 시대로 가자. 근데 그게 자그마한 혁명이 아니잖아. 그래서 큰 혁명, 대혁명. 뭐라는 거야? 하여튼 자유주의, 민주주의 사상에 입각해서 민주공화제로 가는 거다. 그래서 나오는 문서는 영미프 권독인 인권선언문.